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우리가 지금 구, 시월 공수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전하고 있는데 처음 자생들부터 시작을 해서 청하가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고 있어요. 어.
자생분들 난리 났습니다.
어, 어, 저번 달, 저번 달에는 뭔가 처음 자생분들 뭐 시작하면서 초입 부분에서는 조금 부대끼는 어떤 느낌이 들었는데, 이제 구, 시월 달에 접어들면서는 좀 많이 청하가 업이 되네요. 자, 축생들은 그 갑진년 해운년에 하반기에 대박을 칠 띠로 선정이 됐었죠.
네. 네, 네,
축생들도 이제 어, 축진팔을 이뤄서 금년이 결코 좋지 않은 해가 축생의 기운인데, 이제 상반기 기운이 물러가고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내년이 을사년, 여러분들에게 합이 들어오는 어떤 기운, 기운이 들어오는데 구, 바야흐로 구월 달에 유의 기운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백 퍼센트 합이 드는 기운이 들어오면서 내년을 향해서 진취적으로 팡파레가 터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왜 그 전쟁에서 이, 이겨서 그 개선장군이라 그러나?
네.
어, 이겨서 딱 들어오면 왜 서양에서 어, 승전보가 울리면서 서양에서 왜 팡파레가 막 터지면서 막 축포가 터지면서 어, 아, 요즘 올림픽 하죠?
승전보, 승전보 울리죠. 네. 꽃가리 날리고. 네.
올림픽 가면서 이제 금메달 따고 우리 이제 선수들이 들어오면 막 축하합니다. 그래. 옛날에는, 요즘 그런 거 안, 하- 안 하더라. 옛날에 쌍팔년 시대는 여러분 금메달 따고 이러면 카퍼레이드 하고만 그랬습니다.
아, 그랬죠. 칠십팔, 칠십 년대는 했죠.
어, 어, 그랬습니다. 그런 것처럼 지금 청하눈에 그런 게 보인다는 말이에요. 누구한테? 축생들에게.
아, 그럼 선생님 얼굴 못 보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너무 바쁘셔가지고요.
<laughs> 네, 여기서 어, 비밀이 하나 새어나가네요.
네, 그렇죠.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청하도 축생이라. 네, 좋습니다.
네.
어쨌든 이 그 팡파레가 터진다는 거예요. 구, 시월 달에 축생들에게는 팡파레가 터지면서 뭔가 그 개선장군처럼 이겨서 들어오는 어떤 느낌.
네.
그리고 축하받을 일이 자꾸 생긴다는 거.
네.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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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식이 자꾸 들어온다는 거.
네.
기쁜 소식이 연이, 연이은 기쁜 소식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게 축생들도요, 사람마다 처해진 상황이 다 틀리다는 거예요. 그게 금전을 기다리고 있는 분들은 연이어서 금전이 들어온다는 거.
아,
금전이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또, 어, 합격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 분들은 합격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또 취직이 들어오고 생각지도 못한 큰 자리가 들어오고, 또 뭐 연인을 기다리고 있는 분들은 소개팅 소식이 들어왔는데 거기서 이상형을 만나고 대시를 받고, 이들에게는 구, 시월이 점진적으로 들어온다는 게 가장 관건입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기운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두 번, 세 번, 네 번 겹쳐서 들어오는데 그것들이 점진적으로 더 커진다는 게 축복이라고 할 수 있고, 이 기운은 가면 갈수록 동지 섣달을 향해, 내년을 향해 더 커진다라는 거죠.
와우.
와우!
<laughs>
정말 축하할 일이고요.
예.
어, 구, 시월 달에 자생부터 축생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운기를 지금 전해드리면서 아마도 어, 모든 띠들의 어떤 좋은 소식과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좋은 기운이 넘나들 것 같은 기분이라 청하가 정말 반갑게 여러분들에게 전하, 전합니다. 축생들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